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윤이라고. 하지만 유일한 박사는 달랐습니다. 그의 철학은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위한 일에 있었습니다. 그는 항상 말했습니다. 돈보다 양심이 먼저라고. 어느 날 한 직원이 회사의 물건을 훔친 일이 있었습니다. 누구나 그 직원이 해고될 것이라 생각했지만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잘못은 지적하되 사람은 버릴 수 없어. 그 직원은 그날 이후 누구보다 성실히 일하며 회사에 헌신했습니다. 또 그는 자신의 성공을 오롯이 개인의 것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회사를 정리하며 그는 전 재산을 자신의 가족이 아닌 장학사업에 기부했습니다. 이익은 사회와 나누는 것이라는 그의 신념은 수많은 젊은이들을 위한 길이 되었습니다. 결국 유일한 박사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진정한 성공은 얼마나 가졌는가가 아니라 얼마나 나누었는가에 달려있다. 그의 삶은 오늘날 우리가 꼭 한번 되새겨야 할 귀감이 아닐까요? 지금 구독하시고 다음 이야기도 함께해요.